네, 친구들, 전사님 목소리 너무 크죠? 자, 안 커요? 큰데 내가 듣기에는. 이거 왜 안 움직이지? 네, 이거 모니터 일로 조금만 더 옮겨주세요. 한 여기까지 와야 되거든요. 아, 그쪽이 잠긴 것 같아요. 됐다, 됐다, 됐다. 네, 네, 됐습니다. 조금만 더 앞으로. 됐습니다. 네. 자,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좋아요. 전사님 목소리 아직도 큰 것 같은데, 그쵸? 조금 작게 해볼까요? 안 커요? 그래요? 전사님 목소리가 점점 커질 텐데 괜찮겠어요? 귀 아픈데? 괜찮아요? 알았어요. 안 커요. 자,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오, 좀 주변 한번 봐보세요. 주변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우리 지난주에 비해서 더 사람이 많아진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자, 오늘 우리 오랜만에 보는 친구도 있고 또 우리 매주 반갑게 보는 친구도 있는데 우리 이 시간 전사님이랑 같이 인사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우리 예쁜 손 반짝반짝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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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반짝반짝반짝. 멈추고. 자, 옆에 있는 친구랑 또 엄마 아빠랑 하이파이브 하면서 보고 싶었어요, 잘 왔어요 한번 인사해볼까요? 시작! 자, 보고 싶었어요, 잘 왔어요. 보고 싶었어요, 잘 왔어요. 좋아요, 잘 왔어요. 자, 이현이 잘 왔고요. 우리 시온이도 태희도 아혁이도 하원이도, 오, 반갑게 인사 잘해요. 자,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자, 예쁜 손 두 손 머리 위로 들고. 자, 전사님보다 빠르게 하는 사람 마이쮸 줄게요. 자, 시작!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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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입으로 말고 손으로 반짝반짝. 멈춰. 자, 이번에는 방금 인사한 사람이랑 다른 사람이랑 하이파이브 하면서 보고 싶었어요, 잘 왔어요, 교회에서 보니까 반가워요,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좋아요. 보고 싶었어요. 자, 오빠랑 해. 오빠랑. 좋아요. 잘했어요. 우리 노아도, 우리 하우미도 잘했어요. 노엘이도, 우리 배하온, 주하, 이주하. 자, 오, 우리 하온이는 아주 원정을 다니고 있어요. 자, 좋아요. 좋아요. 충분히 하세요. 좋습니다. 자, 우리 이현이 다 돌아가나요? 다 하세요. 하고 있으세요. 오늘 설교가 서로 사랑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좋아요. 잘했어. 자, 이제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지난주에 말씀 들었던 거 복습 퀴즈 풀어볼 건데 풀 수 있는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자, 앞으로 나오세요. 자, <laughs> 하온이 잘 왔어요. 자, 잘 왔어요. 자, 좋아요. 자, 우리 태희도 일로 오세요. 김태희 일로 오세요. 자, 여기 어린이들 다 일로 오는 거예요. 자, 아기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자, 여기 모니터 보세요. 자, 화면 보세요. 화면 보시고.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도 풀어볼 건데, 우리 첫 번째 문제 어떻게 하면 나오더라? 우리 누나들 어떻게 하면 나오더라? 나와라. 자, 왜 안 나와? 자, 첫 번째 문제 나왔어요. 자, 첫 번째 10계명의 첫 번째 계명 아니죠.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는 몇 번째 계명인가요? 전사님이 <laughs> 답을 말했네요. 자, 몇 번째 계명이에요? 몇 번째? 세 번째? 몇 번째? 몇 번째?
네 번째.
자, 우리 대표로 아란이 언니가, 누나가 말해줬는데 몇 번째 계명이래요, 김태희? 김태희 몇 번째래요? 네 번째. 맞아요. 우리 지난주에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또 오늘날 말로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자라고 우리 말씀 나눴죠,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도 풀어볼게요. 두 번째 문제 나와라. 자, 두 번째, 우리가 지켜야 할 안식일은 언제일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주일 중에 일요일 같은 말 주일이죠, 그죠? 그 중에 우리가 안식일로 지켜야 하는 날은 무슨 요일이에요?
주일. 일요일.
우리 하린이가 아주 확신에 찬 표정으로 안식일은 일요일이다, 일요일이다 계속 얘기했어요. 그쵸? 일요일 우리는 무슨 말이라고 하나요? 두 글자로 뭐라고 해요? 맞아요. 주일. 우리 주일은 어디 오는 날이죠? 교회 예배드리러 교회 오는 날이죠. 그쵸? 자, 정답은 그러면 맞습니다. 주일, 또 다른 말로 일요일이라고 하죠. 그죠? 자, 마지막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 나와라. 자, 마지막. 자, 모두 맞는 말을 골라보세요. 자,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1번 교회에서 예배해요. 맞나요? 맞고. 자, 2번 서로 용서하고 사랑해요. 맞나요? 맞고. 자, 3번 하나님 안에서 쉬는 거예요. 맞나요? 맞아요. 그러면 정답은 몇 번, 몇 번, 몇 번이에요?
1번, 2번, 3번.
어유, 똑똑해요. 자, 정답은 맞습니다. 1번, 2번, 3번. 자, 여기까지 잘 풀었어요. 자, 저는 그리고 철봉을 잘해요. 자, 우리 오숙기 선생님한테 지금까지 다 맞춘 사람 앞으로 가서 자, 맛있는 간식 받으세요. 자, 도윤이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김태희 이제 등반 그만하시고 일로 오세요. 김태희 일로 오세요. 말씀 들으세요. 일로 오세요. 자, <laughs> 김태희 일로 오세요. 자, 이거 줄게요. 자, 이거 들고 이거 마이쭈. 이거 들고 앉아서 예배 드리세요. 자, 말씀 끝날 때까지 움직이지 않아요. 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자, 좋아요. 자, 오늘 말씀 이제 우리 나눌 건데요. 자, 전사님 따라해 주세요. 이웃을 사랑해요. 한 번 더, 이웃을 사랑해요. 자, 좋아요. 오늘 우리 말씀 들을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까지 우리 무슨 말씀 배웠죠? 10계명 말씀 배우고 있죠, 그쵸? 그래서 1번 계명부터 3번 계명까지는 누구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계명은 뭐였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오늘날 말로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라는 계명이었고요. 오늘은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인데요. 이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5번부터 10번째까지 이야기하셨어요. 총 6개를 이야기하셨는데 오늘 어떻게 우리가 사랑하기 어렵고 또 이해하기 어렵고 감싸주기 어려운 이웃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하고 나눠보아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으면 이제 영상 틀 건데 영상 잘 보세요. 알겠죠? 영상 잘 본 친구 이따가 간식으로 선물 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앞에 보세요. 김태희 여기 앞에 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30과 이웃을 사랑해요.
소리 조금만 키워주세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22장 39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야, 뭘 이렇게 열심히 들어? 친구들, 서로 미워하고 괴롭히는 건 안 돼. 우리가 서로 미워하고 괴롭히고 싸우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말씀 속에서 이유를 찾아볼까? 말씀 속으로 출발!
친구들, 지난 시간 우리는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주일을 거룩히 지켜야 한다는 것도 배웠어. 기억하지?
그럼 기억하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고 또 사랑해야 하는 누군가가 있대. 누구일까?
우리의 이웃!
딩동댕! <laughs> 맞아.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을 빚어서 하나님과 똑 닮은 모습으로 만드셨어. 반짝반짝 생각하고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두근두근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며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어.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게 만드셨지.
이 땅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귀한 존재구나.
그렇지. 모두 존귀한 존재들이야.
저기 봐. 서로 나쁜 말로 공격하고 힘이 센 친구가 약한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 여기도 봐. 엄마에게 큰 소리로 화를 내고 저 어른들은 서로 미워하는 것 같아.
그러게. 저 사람들의 마음이 죄의 마음으로 가득하네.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십계명으로 알려주셨어. 함께 십계명을 읽어볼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우리를 돌보시고 사랑해주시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친구를 미워하지 말고.
내가 가진 것들을 조금씩 나누고 욕심부리지 않고 배려하면 이웃과 함께 행복해지겠는걸? <laughs>
맞아. 우리 모두 나를 사랑하듯 이웃도 사랑하는 행복한 사람이 되자.
앞으로 난 이웃사랑 챔피언이 될 거야. 나도, 나도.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이웃들을 아주 많이 사랑할 거야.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저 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까지 1번부터 4번까지 잘 배웠어요. 그쵸? 그런데 오늘은 우리 친구들 우리가 사람을, 우리가 이웃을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계명이 바로 5계명부터 10번째 계명, 10계명까지 있는데요. 자, 왜 우리가 서로 사람을 사랑해야 되냐면, 왜냐면 우리 사람은 그냥 피조물과 같지 않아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말씀으로 만드셨지만 사람은 뭘로 만드셨어요?
흙으로 직접 하나님이 빚으시고 그 코에 뭐를 불어 넣으셨죠? 맞아요. 생기를 불어 넣으셨어요. 그래서 그 생기를 원어로 이제 히브리 말로는 루아흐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 신약에 왔을 때 성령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루아흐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사람의 코에 뭐를 불어 넣으셨다는 말과 같아요? 맞아요. 성령 하나님, 생명 되시는 하나님의 그 생명을 우리 사람의 코에 불어넣으셨다라는 말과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사람은 누구를 닮은 존재일까요? 맞아요. 우리 친절하게 창세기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원래는 생명이 없었던 이 흙을 사람의 모양으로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고 우리의 모습대로 창조하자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루아흐 생기가 들어가니까 이 원래는 찰흙이었고 흙이었던 이 사람이 뭐가 되었어요? 맞아요. 사람이 되었어요. 자, 사람은 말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말을 할 수 있죠. 그렇죠? 원래 생명이 없는 흙이었으면 못했을 건데. 자, 우리 친구들 옆에 한번 봐보세요. 자, 옆에 엄마 아빠 한번 봐보세요. 옆에 동생도 보고 친구도 보고 언니 오빠 한번 볼게요. 자, 어때요? 누구 닮았어요? 아빠 닮았죠. 그쵸? 아빠 사람이에요? 사람 아니에요? 아빠 사람이죠. 그쵸? 그러면 우린 누구 닮았어요? 사람을 닮았고 우린 다 사람이고 우리는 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어진 귀한 존재예요. 자, 그쵸, 우리 친구들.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자, 우리 가족과 나만 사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귀한 존재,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귀한 사람일까요? 나만 그럴까요? 내 옆에 사람도 그럴까요? 누구만 그래요? 나만? 전도사님만? 아니요, 아니에요. 전도사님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우리 선생님, 그리고 우리 이연이, 그리고 우리 또 누구 저 누워있는 서윤이도, 그리고 엎드려서 누워있는 유나도 다 귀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귀한 존재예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주세요. 우리는, 자, 따라해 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귀한 존재예요.
자, 그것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도와주고 우리가 서로 격려해야 되는 이유예요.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자, 우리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볼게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사람이 이렇게 서로 사랑해야 되는 존재여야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인데 사람이 어떻게 했나요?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불순종했어요? 맞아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르지 않고 불순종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싫어요. 하나님 말씀 안 따를 거예요. 라고 불순종하자 사람에게 뭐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하준이 오빠가 여기 하음이, 하린이 머리를 잡아 당기고, 자, 그리고 우리 또 누구일까요? 우리 도연이 아빠랑 도연이 엄마랑 이렇게 좀 토라져서 다툴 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보세요. 오윤슬, 우리 예쁜 오윤슬 엄마한테 뭐라고 해요? 싫어요. 막 안 할 거야. 윤슬이가 할 거야. 막 이렇게 말할 때 있죠. 그쵸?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세요. 자, 누구로 해야 될까요? 여자가 맞아요. 우리 윤슬이 엄마 어렸을 때 누나 언니한테 이렇게 막 꼬집힘 받고 막 이렇게 동생 막 때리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쵸? 그리고 또 자, 보세요. 우리 공룡 좋아하는 우리 <laughs> 태희가 누나랑 사이좋게 공룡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이 공룡은 나의 것이요 누나 이렇게 말하면서 막 이렇게 막 다투게 됐어요. 이 모든 것 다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걸까요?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그 죄로 인해서 누구나 다, 특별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이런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전도사님도 이거 다 해봤어요. 자, 머리도 잡아당겨보고 볼도 꼬집어보고 형한테 뭐 이게 뭐 물건 뺏겨도 보고 엄마한테 화도 내보고 그리고 싸워도 보고, 그쵸? 다 해봤어요. 자, 엄마 아빠 이랬어요? 자, 아란이가 이랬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맞아요. 이렇게 우리 사람들은 다 죄로 인해서 우리는 문제가 생겼어요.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서로 미워하지 않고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10계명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자, 우리 그렇다면 우리 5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상세하게 우리 적혀 있는데 한번 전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까요? 자, 5번부터 읽어볼게요. 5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자, 6계명 살인하지 말라. 자, 7계명 간음하지 말라. 자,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자, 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죠. 자, 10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5번부터 10번째 계명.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렇게 부모님도 공경하고, 맞아요. 우리 아란이가 정리해 줬는데요. 사이좋게 지내야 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은 이러한 것들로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 우리는 누구의 모습대로 창조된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하나님의 모습대로 창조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까요? 때로는 미워하고 막 싫어할까요? 어떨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때로는 미워하고 싫어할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항상 끝까지, 처음부터 나중까지, 그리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뭐 하세요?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닮은 이웃들을 우리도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 5번 계명 뭐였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맞아요. 우리 부모님도 공경하지만 우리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내 부모, 내 할아버지, 할머니는 아니지만 우리가 위에 어른을 봤을 때는 그분께 잘 인사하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선생님, 어른, 모든 이웃들에게 우리가 순종하고 사랑을 표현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그리고 또, 자, 우리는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미워하지 않아요. 자, 할 수 있나요? 자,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할 수 있는 사람은 자, 옆에 있는 언니, 오빠, 동생들한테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자, 사랑해, 용서해, 미안해, 고마워. 자, 좋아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할 수 있죠? 다치게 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욕심은 버리는 거예요? 욕심은 갖는 거예요? 맞아요. 욕심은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막 맛있는 거 있으면 막 나 혼자 먹고 싶고 막 재밌는 거 있으면 나 혼자 갖고 놀고 싶을 때가 있는데 나만 그럴까요? 아니면 옆에 있는 친구도 그럴까요? 맞아요. 옆에 있는 친구도 똑같이 먹고 싶고 가지고 놀고 싶어요. 그러면은 나 혼자 갖고 노는 걸까요? 아니면은 내가 나눠줄게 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내가 나눠줄게. 자, 같이 먹자. 자, 같이 놀자. 자, 좋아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자, 좋아요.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빵 두 개 있으니까 옆에 친구한테 같이 먹자 하고 나눠주죠. 그죠? 자, 좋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이웃도 사랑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 마지막으로 말씀 정리하면서 전사님 따라해 볼까요? 자, 예쁜 손 반짝반짝 해보세요. 예쁜 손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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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자, 입에 모으고 전사님 따라하세요. 이웃을 사랑해요. 자, 한 번 더. 이웃을 사랑해요. 자, 좋아요. 전사님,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마음 담아서 자, 함께 기도할게요. 자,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어떻게 하더라? 전사님처럼 눈 뜨면 되나요? 아니요. 눈 감고 손은 어떻게? 예쁘게 모으고 눈 감고, 자, 예쁘게 앉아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